다시 해봐. 편의, 편의점.
농어를 떼야 되는데 모자를 쓰고 있네. 야, 망했네, 망했어.
갈게요, 다시. 네, 쭈꾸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아, 화요일 날 왔다가 지금 다시 지금 lng로 왔는데 역시나 배들이 엄청나네요. 네. 이, 삼 일 태풍이 오고 사 일 어제 어, 나간 배들이 조황이 전부 안 좋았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어떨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맞지?
어, 야,
이거 쭈꾸미야.
나오네. 손 올리니까.
너무한다. 안 해가지고.
나 아니지? 당연히 맛있어. 맛있어.
하루의 마무리는 소맥으로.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저기요? 저기요?
아우, 아, 아, 이 맛이지. 자, 한 쌈 하시고 맛을 이야기해 주세요. 짠. 불맛 나요?
응, 정말 나.
음, 확실히 토치를 하니까 불맛이 나?
응, 정말 나.
음.
너무 연해요.
연해요?
응.
자, 불맛이 진짜 나는지 한번 보자. 음, 불맛 나네.
나죠?
토치 사기 전에는 설탕을 태워서 좀 약간 탄 맛을, 불맛을 냈는데 그건 좀 달았는데 이거는 진짜 토치라서 그런지 불맛이 나네요. 음, 불맛이 나.
맛있지?
음. 근데 쭈꾸미 맛있다니까. 솔직히 나는 낚시하기 전에는 쭈꾸미가 맛있는지 몰랐어. 솔직히. 이건 정말 먹어본 사람만 낚시해서 바로 잡은 쭈꾸미가 맛있다라는 걸 알아.
난
일반적으로 쭈꾸미 전문점 가서 막 이렇게 웬만한 데 먹어, 먹어도 이 맛이 안 나. 정말. 자, 한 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
웃겨요? <laughs> 웃겨요? 웃기냐고? 응? 먹자.
네.